오랜만에 만나는 ExoK 멤버들이다.
안녕하세요.
구릿빛 육체 자랑하며 안무 점검하는 카이, 무아지경에 빠져있고
하나, 둘, 셋, 위아!
와, 안녕하세요, 엑소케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엑소케이가 리허설을 위해 무대에 올랐다.
얘들아.
네.
네. 드라이 할 때 세게 안 해도 돼, 더우니까.
제작진의 네. 배려 넘치는 당부에 힘얻는 엑소케이.
그리고 엑소
지금 카이 씨 지금 한번 말씀 좀.
네. 카이의 인이어 마이크 고장으로 잠시 중단된 그들의 리허설. 카이, 순간 겁먹은 듯 당황하고 카이, 순간 겁먹은 듯 당황하고 멤버들 재빠르게 수습 모드 돌입한다. 아무리 불러도 대답 없는 카이의 마이크, 고요 속의 외침이 따로 없다. 시스루 의상이 매력적인 백현, 카이와 사담 나누고 이 와중에 카이의 상남자 등 소유욕에 불을 지핀다. 미지근한 바람에 환한 카이, 세훈 따로 불러내 바람 구걸한다. 적당히 바람 맞은 카이, X자 그리며 됐다고 어필하고 세훈 기분 좋아졌다. 한편 카이의 마이크는 여전히 말썽이고 카이는 멤버들에게 점점 미안해진다. 그때 가만히 지켜만 보던 디오, 적극적으로 마이크에 생명 불어넣어주고는 섬세한 엄마 손길로 마이크 봐주는 디오. 참 친절도와 디오. 그 손길에 카이 기분 상승하고 대기 중이던 빅스 역시 초식동물 사자 울음소리 들은 듯 촉수 세운다. 그리고는 새 멤버 비장해지고 라비는 마법사로 변신한 도 아직 마법 부리는 라비 좀처럼 헤어나오지 못한다. 디오의 엄마 손길로 재개된 리허설에 물 만난 박수 남발하고만 싶다. 우여곡절이었지만 무대만은 완벽했던 엑소케이 리허설이 마무리됐다. 쓸데없이 물 섹시하게 마시는 백현의 심장 떨림 주의보 발령된다. 꽃단장하는 카이에게 손전등 비춰주는 찬열, 카이에게 뺏기고 만다. 찬열, 카이에게 뺏기고 만다. 꽃단장하는 카이에게 손전등 비춰주는 찬열, 카이에게 뺏기고 만다. 한편 조용하던 카이 슬슬 몸풀기 시작하는데 요망해진 엉덩이로 끼부리기 시작하고 손끝으로 혼을 실은 마무리한다. 카이의 댄스를 눈여겨보던 백현, 소심하게 따라해본다. 하지만 왠지 마음에 들지 않는 카이, 몸소 시범 보인다.
안녕하세요, 엑소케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엑소케이입니다.
허당스러운 찬열을 슬쩍 치고 시크하게 지나가는 카이. 사막보다 메마른 표정의 카이, 금미소 짓는다. 그리고는 재빠르게 K 어필하는 카이. 들썩들썩 헬로비너스 안무까지 스캔하는 카이. 유연한 웨이브까지 엑소케이의 댄싱 머신, 걸그룹 댄스도 예외는 없다. 무표정을 하고선 할 건 다 한다.
이미 전염된 카이도 해피함 넘친다. 카이도 해피함 넘친다. 오늘따라 유독 아이라인이 빡센 백현, 아이라인에 대한 고찰을 구걸해봤다.
아, 저는 두 가지 매력을 느낄 수 있으실 거라 생각해서 네, 제가 아이라인 해도 잘생겼고 안 해도 잘생겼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천진한 카이, 카메라만 보면 어쩔 줄 몰란다. 짝사랑을 만난 듯 수준 열매 먹은 카이. 디오의 어깨부터 목까지 쓰담쓰담하는 카이. 팬들에게 꾸벅 폴더 인사하는 카이. 팬들에게 꾸벅 폴더 인사하는 카이. 신이 난 백현, 폴짝 뛰며 귀여움 마구 발산한다. 다.
제가 하겠습니다. 네, 저희 엑소.